자, 피콜로 옷 벗기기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. 오인 불가능하게 정수입니다. 손 오반 크리링 손 오공 오공 못 참는다. 바로 간다. 베지타 트링크스 피콜로 미안해 너의 알보. <laughs> 아니 그냥 캐면 되잖아. 피콜로와의 추억. <laughs> 이 존나 웃기네. 응? 아니 오반이 오반아 각성을 해라. 간다 모자. <laughs> 이씨 존나 웃기네. 털에 혹시 깔 수 있나? 마인 쓰면 안 되려나? 끝에 피콜로 대마왕 있긴 하네. 탱크 one tool인데? 닥템 다 잡으면 열린대. 마인 왠지 여기서 써야 될 것 같으니까 아끼자. <laughs> 장식용 모자 장식용 꽃. 어어어어? 오바나! 어 베지터 나이스. 근데 야 잠깐만, 그냥 오공, 오공 달고 팝에 쓰면 되는 거 아니? 퓨전하자 베지터. 퓨전! 어... 어. 가메. <laughs> 아 마인드 너무 멀리 박았어. 끝이야? <laughs> 개 미친 거 아니야 이거? 아니 와 맵 존나 웃기네. 난이도고 뭐고 없는 거네 그냥.